그리고 늘 이 설봉 채플로 올라올 때마다 갖는 감정은 아, 고향에 왔구나, 그다음 어딘가 모르게 포근한 데 와 있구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올라와 봤더니 또 여기 보니까는 박진수 장로님께서 이사장님 되셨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무튼 이사장님 되신 거 축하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보니까 지역적으로는 울진 지역이 아주 되게 약친하는, 그래서 오늘 <laughs> 기도해 주신 교수님도 울진에서 오셨고 또 울진에서 목회하고 계시고, 우리 또 울진에서 지금 목회하고 계신 다른 분들도 이렇게 눈에 띄고 이러는데, 아무튼 예, 진심으로 울진에서 여기까지 먼 거리 오신 것 예, 환영도 하고 감사도 드리고요. 그리고 너무 좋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예, 축사라고 하는데 그냥 뭐 거창한 것보다는 발표하시는 두 분도 굉장히 친숙한 얼굴들이고요. 좀 이런 얘기로 좀 화두를 꺼내보고 싶습니다. 여기 보니까 기독교 실천 영성인데 제 눈에 확 들어오는 거는 실천이라는 게 확 들어오고 있습니다. 영성이라는 말은 이제 쓰는 사람마다 다르니까 이게 잘못하면 수업이 될 것 같아서 이, 이야기는 하지 않고요. 그냥 영성이라는 것을 갖다 하나님이 함께 해주는 삶이라고 이야기한다면 앞에 실천이 붙어 있다는 이야기는 하나님하고 만난 것을 갖다 나눠주는 삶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최환규 박사님은 제가 또 논문 심사도 했었고, 그런데 한국의 기도원 운동, 기도원 영성에 대해서 그래도 많은 분석과 연구를 하셨던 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김진영 박사님도 잘 알고 있는 분인데 웨슬리 설교를 갖고서 연구하면서 웨슬리 자체도 실천 영성에 그 입각해서 감리교 운동을 했던 그런 우리의 그 감리교회의 창시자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성전 미문으로 올라가다가 베드로와 요한이 나면서부터 앉은뱅이를 보죠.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그 앉은뱅이를 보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나에게는 금과 은은 없는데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천 년 전에 우리들의 신앙의 선배였던 분들은 이런 실천 영성이 강했던 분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천 년이 지난 오늘날 우리는 어쩌면 베드로나 요한보다 금과 은은 조금 더 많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말할 수 있을 만큼 그런 어떤 실천적 영성, 사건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어떤 영감, 이런 것을 갖고 있을까라는 자문을 스스로 해봅니다.
목회를 한다는 것, 복음을 전한다는 것, 이것은 좀 무식하게 표현하면 내가 경험했던 하나님 나라를 그냥 나눠주는 겁니다. 너도 맛봐라, 너도 맛봐라, 너도 맛봐라 이렇게 나눠주는 것인데, 이제 이론만 배우면 나눠줄 게 없는 거죠. 지식은 나눠줄 수 있는데 그 하나님 나라를 경험했던 달콤한 그 맛있는 달콤한 맛을 나눠줄 게 없다는 거죠. 그래서 바라기는 오늘 이제 두 분의 그 발제 그리고 아마 논찬도 해주시고 교수님들께서 그렇게 하시는데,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이런 실천적인 영성이 잘 정리되고 그리고 삶으로 경험되어지고 표현되어지고 무엇보다 실천 영성이라는 것, 우리들의 삶의 현장 속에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은 아마 이제 목회를 하는 사람일 터인데, 그것이 신학을 가르치는 형태가 됐든 교회라는 현장이 되었든 이와 같은 하나님 사건이 삶 속에서 일어나는 그런 실천적 영성이 잘 이렇게 준비되고 내지는 그런 것으로 도전받는 좋은 기회가 되기를 바라면서요. 아무튼 우리 서영석 교수님 귀한 자리 만들어 주셨고요. 여러분 모두에게 뜻깊은 시간이 되기를 바라면서 축사를 이렇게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